96%의 사람들은 모르는 5가지 부의 비결. 4장은 배가하는 것에 대해 투자하라 의 나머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장은요, 배가시키는 사람들에게 투자하라 라는 소제목을 가지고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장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포인트로 시작을 합니다. 96% 사람들은 친구나 좋은 사람에게 투자하려는 경향이 있는 반면 4% 사람들은 많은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배가시킬 잠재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의도적으로 투자합니다. 96% 사람들은 자격시험을 배가시키지 않는 사람 아무에게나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투자하지만 4% 사람들은 투자 대상이 배가시킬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를 보기 위해서 자격시험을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 여기서 나온 요점은 간단합니다. 4% 사람들은 배가시킬 능력을 가진 사람에게 투자를 한다. 이번 챕터의 내용은 특히 단체를 이끌고 성장시키며 발전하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더 도움이 되는 챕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행되는 이야기 중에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스토리가 있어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이삭의 부인인 레이첼이 등장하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그녀는 20대 초반부터 계속 사업을 세워나갔고 부동산을 통해 재산을 늘려나갔습니다. 그녀는 사업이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 고민을 하는 중 교회 자매와 이야기를 하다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기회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예전에 아프리카 영양실조 어린이들에게 영양제를 가져다 주는 선교를 갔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그 자매는 우간다에서 영양보조제를 주는 자선단체가 미국에서도 판매되고 있는 비슷한 영양보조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와 자선 아웃리치 기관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레이첼이 이 이야기를 듣고 흥분하지만 이삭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삭이 고려한 점은 비슷한 제품들은 많지만 정말로 이 제품이 특별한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레이첼은 리서치를 통해 제품을 구입하고 2달 동안 사용해 보았습니다. 이삭 또한 같이 사용해 보고 나서 그 제품이 정말 고유한 좋은 제품이고 합법적인 사업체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버지께 조언을 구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이 회사가 합법적이고 또한 고유한 합법적인 판매 조직으로 판매하고 있고 경영 계획도 있는 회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 사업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면 좋다고 하시고선 한 가지를 더 추가하셨습니다. 여기서 결핍된 요소는 바로 투자할 사람들입니다. 즉, 바로 누구에게 투자해야 되는 것이지요.
페이지 101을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사업체나 단체를 이끌고 성장시킬 부르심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들 많은 사람들은 팀의 구성원으로 있도록 부르심이 있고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을 성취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단체를 이끄는 사람, 특히 사업을 이끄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페이지 106쪽을 보면 사업에서 큰 사람이 될수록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이 되는 방법과 같다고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5절에서 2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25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릴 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 구절에서 예수님께서는 태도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내 성공을 위한 다른 사람을 위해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성공하게 해주려는 섬기는 자의 태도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이 가장 큰 사람입니다. 따라서 나의 사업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길 방법을 찾으면 더 많은 돈을 벌게 되고 가장 성공하는 사람이 된 자가 되는 원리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인 107쪽에서는 더 많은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찾아내야 할지를 알려주는 또 다른 원리를 알려줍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이 구절에서 바울은 시간과 에너지를 아무에게나 투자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훈련생인 디모데에게 어떤 사람들에게 투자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충성된, 다시 말하면 주어진 임무를 완수할 근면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자신이 배운 가르침을 다른 사람들 안에서 배가시킬 그런 사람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바로 한 세대가 아닌 3세대의 배가를 추구하려고 해라 라고 충고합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점은 그렇다고 해서 배가시키는 사람이 아니기에 놓아버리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모든 시간과 에너지와 돈을 가난하고 비생산적인 배가진 사람들에게 투자하는 사람은 그럼 잘못한 것일까요? 이 책에서 테레사 수녀님의 삶을 가지고 이 질문에 답을 하고 있습니다.
테레사 수녀님은 훌륭한 삶을 사셨습니다. 모든 시간을 가난하고 비생산적이고 배가하지 않은 사람들이랑 보냈습니다. 123개국에서 호스피스 사역, 에이즈와 한센병 환자 사역, 결핵 환자를 위한 집 등등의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자신의 사역을 배가시켜야 된다는 점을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양성하고 훈련하고 풀어주고 양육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정기적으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수녀님은 리더, 배가자, 그리고 배가자를 만드는 배가자를 훈련시켰기에 이렇게 큰 사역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충성되고 배가시킬 수 있는 사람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 누가복음 19장 12절에서 27절을 봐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므나의 비유입니다. 므나는 돈인데 이 이야기에서는 어느 귀인이 왕위를 받기 위해 다녀올 때에 종 10명을 불러 은 10므나를 주고 돌아오기까지 장사하라고 명령합니다. 돌아온 왕은 종들을 불러 각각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물어봅니다. 첫 번째 종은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습니다. 그 주인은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두 번째 종은 한 므나로 5므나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 사람은 한 므나를 수건으로 싸놓았고 다시 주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에게 말하길 주인은 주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는 자라고 말합니다. 주인은 그 종을 악한 종이라 표현하며 질책하고선 그의 한 므나를 빼앗아 10므나가 있는 자에게 주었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첫 번째 중요한 원리는 주인에게 충성되고 배가시킬 수 있는 사람에게 투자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주인은 다스릴 권위와 청지기직을 부여하기 위해 사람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자격 시험을 하게 된 것이지요. 여기서 나오는 므나는 책임 또는 기회라고 말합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회계 정리를 하는 부분에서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후보자가 자격이 되는지 보는 것과 둘째로 후보자에게 책임 기한을 준 것이었습니다. 종들이 몰랐던 점은 므나를 배로 불렸을 때 고을을 다스릴 권리를 얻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알았더라면 더 열심히 했겠지요. 또한 10명이 있는데 성경에서 3명만 언급이 됩니다.
나머지 종들은 아마 돈을 다 썼거나 빚을 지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재밌게 읽다 보면 4장이 끝나갑니다. 페이지 119에서 120쪽을 보면 7가지 요점을 모두 정리해 줍니다. 첫째, 섬기는 자의 태도를 가지라. 가장 많은 사람을 섬기는 자가 가장 많이 성공한다. 둘째, 당신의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다른 사람들도 배가자가 될 수 있도록 가르칠 수 있는 배가자에게 투자하라. 배가자가 아닌 사람을 무가치하게 여기지 말라. 하지만 성장시키기를 바란다면 당신의 많은 시간을 배가자에게 쓰라. 셋째, 므나를 줌으로써 자격이 되는 배가자를 찾으라. 적어도 10명의 후보자에게 므나를 주고 그들이 받은 므나를 가지고 무엇을 하는지 보라. 넷째, 후보자에게 책임기간 종료 날짜를 명확히 알려주고 그 사람이 므나로 무엇을 했는지 그 날짜에 확인하라. 다섯 번째, 후보자가 므나에 충실하게 행했고 배가시킬 가능성이 보이면 그 사람에게 조금씩 투자하라. 여섯 번째, 후보자가 므나에 충실하게 했었고 책임 종료일까지 이미 배가시켰다면 기뻐하고 그 사람에게 투자하라. 일곱 번째, 후보자가 므나를 묻었고 책임 기간 종료일에 변명만 한다면 그의 므나를 받아서 배가시킨 사람에게 주고 묻어버린 사람에게 다시 접근하지 말고 그 사람을 가게 놔두라. 조언을 들은 후 뒷부분에 행동을 옮기는 이삭과 레이첼의 이야기로 마무리되는데 저는 이 부분이 조금 의아했습니다. 이삭의 친구인 빌과 수는 어릴 때부터 이 원리를 이삭에게 들었지만 그들의 재정은 나빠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 그리고 가정적인 부분에서 실질적 변화가 없었습니다. 실천을 했다 안 했다가 아닌 이 챕터의 중요한 부분을 보자면 이삭도 후보자에 대한 검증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놓지 못하고 계속 많은 시도를 한 점입니다. 만약 그 시간에 다른 사람을 찾아서 배가시키고 섬겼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